옛날 어느 날 생쥐와 새가 소시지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이들은 서로 의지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재산도 조금씩 늘어났고 각자 맡은 일이 있었어요. 새는 매일 숲으로 날아가 땔감을 가져오고 생쥐는 물을 떠오고 불을 피우고 식탁을 차리는 일을 했죠. 그러니 요리는 소시지의 몫이 되었답니다. 하지만 너무 유복한 삶을 살다 보니 새로운 뭔가를 바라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새가 숲에서 다른 새를 만났고 서로 자랑을 하게 되었죠. 그 새는 새에게 너는 바보야. 매일 힘든 일만 하면서 집에 있는 녀석들은 편하게 지내잖아. 생쥐는 식탁을 내놓을 때까지 자기 방에서 놀고 소시지는 요리만 잘 되면 되니까. 라고 놀렸어요. 새는 그 말에 심사가 뒤틀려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녁 식사를 마친 후 다음 날 아침 새는 더 이상 땔감을 주워오지 않겠다고 선언했답니다. 난 그동안 속아왔어. 이제는 각자 다른 일을 해보자. 라고 말했어요. 생쥐와 소시지는 그를 달래보았지만 새는 결심이 확고했죠. 결국 세 명은 제비뽑기를 하게 되었고 소시지는 땔감을 나르는 일을 맡고 생쥐는 요리를, 새는 물을 떠오는 일을 맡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소시지가 숲으로 출발하자 작은 새는 불을 붙였고 생쥐는 소시지가 돌아올 때까지 냄비 옆에서 기다렸어요. 하지만 소시지는 아무리 기다려도 돌아오지 않았답니다. 두 친구는 걱정이 되어 새가 날아가 보게 했어요. 그러나 멀리 가지도 못한 새는 불쌍한 소시지를 덮친 개를 발견했어요. 그 개는 소시지를 붙잡아 먹어버린 것이었죠. 새는 이 무슨 날강도 짓이야 라며 개를 비난했지만 개는 그 소시지에 가짜 상표가 붙어 있었기에 그 애의 인생을 몰수해버린 거야 라고 대답했어요. 새는 슬픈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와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전했어요. 그들은 불편하지만 함께 잘 살아보자고 결심했죠. 새는 식탁 위에 천을 펼치고 생쥐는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 소시지가 늘 하던 대로 냄비에 들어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녀가 뜨거운 물에 들어가자마자 피부와 머리카락이 떨어져 나가고 즉사하고 말았답니다. 새가 저녁 식사를 들러 집으로 돌아왔을 때 요리사가 보이지 않아 걱정이 되었어요. 친구의 이름을 부르며 찾아보았지만 아무리 해도 생쥐를 찾을 수 없었죠. 게다가 새가 땔감을 던지는 바람에 나무에 불이 붙고 큰 화재가 나고 말았어요. 새는 허겁지겁 물을 떠오르러 나갔지만 발톱에 걸린 양동이가 우물 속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그 결과 새도 양동이와 함께 넘어져서 물에 빠지고 말았답니다. 이렇게 세 친구는 각자의 삶을 잃고 그들의 행복한 나날은 아쉽게도 끝이 나고 말았답니다.